밤새 쌓인 눈 때문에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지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몸은 따뜻함과 면역력 보충이 꼭 필요하죠. 오늘은 폭설 후 찾아온 한파 속에서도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면역 강화 본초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따뜻한 한 끼로 몸을 깨워볼까요? 1. 황기 3개 미음, 기력 보강 면역력 기본 세팅. 재료, 황기 68g, 닭가슴살 또는 닭육수 조금, 불린 쌀 한 줌, 소금 약간. 효능 한 줄. 황기는 한파 직후 떨어지는 기력을 끌어올리고 몸의 보호막을 강화해 감기 예방을 도와요. 만드는 법. 1. 황기를 먼저 끓여 황기물을 만든다. 2. 닭육수와 함께 불린 쌀을 넣고 미음처럼 끓인다. 3. 부드러울 때까지 졸여 면역력 보양 아침 완성. 2. 배도라지청 토스트, 기관지 보호 수분 보충. 재료, 배도라지청 1스푼, 식빵 또는 호밀빵, 버터 약간. 효능 한 줄. 배와 도라지는 폭설 후 건조찬 공기로 예민해지는 기관지를 부드럽게 진정시켜줘요. 만드는 법. 1. 빵을 바삭하게 굽는다. 2. 버터를 얇게 펴 바르고 배도라지청을 올린다. 3. 따뜻할 때 먹으면 속이 편안해져요. 3. 생강 유자차, 순환 개선 체온 유지 필수템. 재료, 생강 2에서 3조각, 유자청 1에서 2스푼, 따뜻한 물. 효능 한 줄. 생강은 체온을 끌어올려 한파 피로를 잡아주고 유자는 비타민C로 면역력 상승을 도와요. 만드는 법. 1. 생강을 먼저 뜨거운 물에 우려 향을 내고 2. 유자청을 섞어 마무리. 폭설 뒤 갑자기 떨어진 기온은 몸의 에너지를 금방 소모시켜요. 따뜻한 본초 한 끼로 오늘 하루도 부드럽게 힘을 채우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